Reaching out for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평택시 화양리 일원에 위치하게 될 평택 화양 서희센트럴파크 이 차 아파트 현장입니다.
warmth of peace beyond
해당 사업지가 들어서게 될 현장은 평택 도시개발 사업으로 향후 이만여 세대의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가 형성될 예정이며, 평택 화양 서희 센트럴파크는 앞서 사백이십여 세대를 일 차로 조합원 모집 완료한 이미 검증된 현장으로서
above mine.
이번에 이 차 공급되는 사업지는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규모 오구, 팔사 두 가지 타입, 팔 개동 규모 사백여 세대로 조성 예정이 있으니 해당 지역에 관심 있는 분들이시라면 해당 현장 꼭 한번 체킹하시고 기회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십사 평형 타입이 삼억대로 합리적인 분양가뿐만 아니라 일반 아파트와는 달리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선착순으로 동호수를 지정할 수 있다는 장점마저 지니고 있는 아파트 현장입니다. 우선 단지를 보자면 전세대가 남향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으며 고객 선호도가 가장 높은 포베이 구조 판상형 설계로 조성될 예정으로 넉넉한 주차시설과 지상에는 주차장을 없애는 한편 공원으로 이어지는 산책로를 시작으로 기존 평택의 노후화된 아파트에서 볼 수 없었던 입주민을 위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는 동시에 프리미엄급 커뮤니티 시설로 생활의 만족감을 더해주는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입니다. 사업지 단지 인근에 오만 평의 녹지공원, 여덟 개의 초중고등학교 예정되어 있으며 대형 종합병원 설립 추진으로 생활 편의시설들을 다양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안중 서울간 케이티엑스 연결 예정과 더불어 제이 서해안 고속도로 개통으로 서울로의 진입이 더욱 빠르고 편하게 이동이 예상되며 서해선 복선 전철 안중역이 이천이십이 년 마무리되는 시점에서는 지금보다 한층 더 경쟁력을 지닌 평택 화양 서희 센트럴파크 이 차가 될 것임을 확신해 봅니다. 그럼 궁금해하실 팔사 타입 유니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는 양쪽으로 두 칸의 넓은 신발장과 그 맞은편엔 팬트리 공간도 있어 신발이나 그 외의 생활용품들을 깔끔하게 수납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겠네요.
I wanna lay here beside you. Oh, quiet.
Fire breath and open sky.
자, 여기 들어와 보시면 거실과 주방이 맞통풍으로 설계되어 채광과 통풍이 우수하며 포베 구조로 모든 방이 일조권을 가지고 있어 이곳에서만 보실 수 있는 쾌적함을 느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It's not what we see, it's what we choose to be. Sunflowers, high grass, and bare feet.
거실은 개방감이 탁월하네요. 삼 인 사 인 가구가 생활하시기에 충분한 거실 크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Second is keep my balance next to you. It's true. Nowadays there's nothing I would.
이곳은 큰 침실인데요. 앞에 보이는 것은 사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된 붙박이장으로 사계절 옷이나 침구 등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네요.
It's not what we know, it's where we go. I grow wings and tell worry goodbye. It's not what we see, it's what we choose to be.
아담한 크기에 수납할 수 있는 다용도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생활용 가전이나 다른 자잘한 물건들을 보관하기에 충분할 것 같습니다.
An open sky. It's not
위에는 빨래를 건조할 수 있는 전동 건조대까지 제공되어 있네요.
I grow wings and tell worry goodbye. Oh, it's not what we see, it's what we choose.
맞은편엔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욕실이 깔끔하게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It's not what we know, it's where we go. I grow wings and tell worry goodbye. Oh, it's not what we see.
이곳은 드레스룸으로 환기와 통풍이 원활하도록 창문이 설치되어 쾌적함이 뛰어나며 깊고 넓은 공간으로 시스템 가구를 설치하면 옷 수납이나 관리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을 것 같네요.
Lately I
이곳은 부부욕실로 일체형 비데기가 기본 설치되어 있고 거울 수납장은 욕실용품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듯 하네요.
All I want is to get some shut-eye, but my thoughts are
All glass 타입의 고품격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 만족감을 더했네요.
But it's been like this ever since we kissed. I don't know what to do. 'Cause I long for you every single night. It's been like this ever since we kissed. I try my best to keep my mind occupied so that I can focus on anything but you. 'Cause all I want is to get some shut-eye, but the thought of you is keeping me awake. I don't know what it is, but it's been like this
주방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듯 대형 양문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자리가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으며 그 위에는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I don't know what it is, but it's been like this ever since we kissed. I don't know what to do.
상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Cause I long for you every single night.
주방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으며 개수대에는 스댄 싱크볼 설치되어 있네요.
Since we kissed.
바로 주방 옆 공간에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어 세탁기와 건조기를 여유롭게 넣을 수 있겠네요.
But it's been like this ever since we kissed. I don't know what to do.
영상에서 보이듯 주방 티비폰이 설치되어 있어 요리를 하면서 티비 시청과 외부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했네요. 대형 후드 설치로 냄새와 연기 나는 요리를 하실 때 환기하기가 너무나도 수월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We kissed. I don't know
삼 구 가스 쿡탑과 전기 오븐이 빌트인 되어 있고요.
'Cause I long for you.
역시 상부장, 하부장 할 것 없이 수납공간 넉넉하여 식기와 주방용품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을 듯 합니다.
사용이 편리한 인출식 밥통장 설치되어 있네요. 디귿자형 주방 가구가 설치되어 있어 동선을 최소화할 수 있고 육 인용 식탁 배치가 충분할 정도로 공간 활용도가 역시 뛰어나네요.
Just sitting there on my chair, I'm staring at you. You don't even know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의 공간으로 정말 요리하고 싶어지는 주방입니다.
to be afraid anymore. I know you haven't noticed. You know, you know that I won't let you go. Put your arms around me and I'll let you know how it feels when time goes slow. And I won't let it rush when I see you dance, and the moment comes when I fall and time goes slow. I fall into you. I fall into you.
이곳은 작은 방입니다. 작지도 크지도 않는 적당한 크기의 방으로 사람 많은 헬스장 대신 홈트레이닝 공간 등으로 다양한 스타일의 연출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That's what I adore. Should've told you straight away everything I have to say. But I'm afraid, and I know you haven't noticed. You know, you know that I won't let you go. Put your arms around me and I'll let you know how it feels when time goes slow.
이곳은 알파룸으로 재택근무 등의 개인 업무실이나 또는 취미방, 고무방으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Time goes slow. I fall into you.
거실 복도에 있는 팬트리입니다. 이곳은 시스템 가구가 설치되어 여러가지 주방용품이나 식재료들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네요.
I fall into you.
지금 보시는 방은 현관 앞에 작은 방으로 붙박이장과 수납장까지 설치되어 있어 따로 가구를 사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Do you know I'm looking?
And I can't help but smile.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You put my favorite song on, I put my feet up, and we just sing along. And I can't help but feeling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
해당 현장은 일반 지역주택조합이 아닌 도시개발 사업지구의 환지사업 방식으로 다른 지역과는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으며 서희건설이 시공 예정을 맡으면서 성공적인 입주와 안정적인 사업 진행으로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더없이 좋은 아파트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forever? I watch you as you sleep. You don't know I'm looking.
지금까지 평택 화양 서희 센트럴파크 이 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며 분양가와 조금 더 궁금한 부분에 대한 자세한 상담이나 문의는 위 대표번호를 통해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Feeling I'm just loving this moment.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 stay here together. If I could stop the time, don't you know that I